천육백삼십육 년 사월 후금의 홍타이지는 황제의 자리에 올라 국호를 대청으로 바꾸었습니다. 하지만 아직 명나라가 건재한 상황인데다가 그의 즉위식에 참석한 조선 측 사신들마저 자신에게 배례를 행하는 것을 거부하자 이제 막 황제가 된 그의 위상에 금이 가버렸죠. 그리고 이에 분노한 홍타이지가 천육백삼십육 년 십이월 대군을 이끌고 얼어붙은 압록강을 건너 조선을 침공하면서 마침내 병자호란이 발발하게 됩니다. 이후의 전개는 잘 알려져 있듯이 강화도로 피신하는 데 실패한 인조는 남한산성에 들어가 항전을 하게 되지만 얼마 뒤 왕을 구하기 위해 출병한 각 도의 근왕병들이 청군의 압도적인 군사력 앞에 속수무책으로 무너졌으며 연이어 강화도가 함락되어 그곳에 있던 봉림대군을 포함한 여러 왕족들이 청군에게 포로로 붙잡히게 되자 천육백삼십칠 년 일월 삼십일 더 이상 버티지 못한 인조가 항복을 위해 남한산성에서 나와 삼전도에서 홍타이지에게 신하가 황제에게 표하는 예법인 삼괴 구고두례를 행하면서 전쟁은 결국 끝이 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의문점이 드는 것은 당시 청나라는 인조를 폐위시키고 자신들의 입맛대로 부릴 수 있는 괴뢰 정권을 세우는 등의 행동을 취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인조의 항복을 받아 조선과의 군신관계를 확립한 뒤 순순히 본국으로 돌아갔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보통은 홍타이지가 자비를 베풀어 그런 것이라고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그런데 흥미롭게도 그가 이때 조선을 가만히 내버려둔 진짜 이유는 당시 청나라군 진영 내에 전염병이 창궐했기 때문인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병자호란이 발발한 지 약 한 달 뒤인 천육백삼십칠 년 일월 십육일 남한산성을 포위하고 있던 홍타이지는 성안의 군량이 부족하다는 것을 파악하고 있었고 남한산성을 구원하러 왔던 각 도의 근왕병들도 이미 차례차례 격파한 상태였기에 굳이 서둘러 성을 공격하기보단 계속된 조선 측의 항복 협상 제안을 무응답으로 일관하며 남한산성과 외부의 연락을 철저하게 차단하여 성안의 조선군을 말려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또한 얼어붙은 한강이 녹을 때쯤인 이월 말까지 느긋하게 시간을 보내다가 슬슬 강화도를 공격하여 그곳에 피신해 있던 봉림대군과 여러 왕족들을 사로잡은 뒤 이를 통해 인조의 투항을 유도하려고 했죠. 그리고 강화도가 함락되었음에도 인조가 항복하지 않을 경우 그때 남한산성을 대대적으로 공격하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바로 다음 날인 일월 십칠일이 되자 홍타이지는 갑자기 태도를 백팔십 도 바꿔 조선 측에 먼저 협상을 제안해왔는데요. 이전까진 협상 자체를 거부하며 강경한 자세를 취했던 홍타이지가 갑자기 먼저 협상을 제안한 이유는 이때 조선에서 천연두가 창궐하여 바로 전날 홍타이지가 머물고 있던 곳의 인근 군영에서까지 천연두에 걸린 환자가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아주 오래전부터 천연두에 시달려왔던 우리나라와 중국의 한족들과는 달리 만주족은 십육 세기에 들어서서야 비로소 천연두에 시달리기 시작했는데, 이로 인해 당시 만주족은 천연두에 대한 면역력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홍타이지는 자신의 주변에서 천연두 환자가 발생하자 상당히 식겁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빨리 전쟁을 끝내야만 했지만 대규모의 병력을 이끌고 온 상황에서 아무런 소득도 없이 돌아갈 수는 없으니 천연두가 더 퍼지기 전에 빨리 인조의 항복이라도 받고 철수하려고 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조선 조정은 이 사실을 알 수가 없었기에 갑작스런 청나라 측의 태도 변화에 어리둥절했지만 일단은 국서를 보내 신하국을 운운하며 청나라에 항복할 의사를 표명했죠. 그러자 홍타이지는 답서를 보내 인조가 성에서 나올 것과 척화를 주장한 신하 두세 명만 묶어보내라는 조건을 제시했습니다. 그러나 인조의 출성은 조선 측의 입장에서는 받아들일 수 없는 조건이었기에 협상은 지연되었고, 이에 청나라 측은 마치 자신들이 제시한 조건을 빨리 수용하라는 듯이 여러 차례 남한산성을 포격하거나 혹은 산발적인 공격을 가하여 조선 조정을 압박했습니다. 또한 이월 말에 개시하기로 한 강화도 공격 계획을 앞당겨 일월 이십이일 홍이포의 지원 사격하에 강화도를 점령하는 데 성공. 봉림대군을 포함한 여러 왕족들을 사로잡았으며 이후 이십육일에 이 사실을 조선 조정에 알려 빨리 항복할 것을 재촉하였죠. 그러자 이 소식을 들은 인조는 청나라 측의 항복 조건을 수용하여 일월 삼십일 결국 성에서 나와 삼전도에서 항복의식을 치르면서 전쟁은 마침내 끝이 나게 됩니다. 그리고 인조의 항복을 받아내는데 성공한 홍타이지는 승리의 기쁨에 취할 시간도 없이 나머지 일들은 신하들에게 맡겨둔 채 본인은 천연두를 피하기 위해 서둘러 조선을 떠났고, 본국으로 돌아가는 과정에서 한양을 포함한 그 어떤 도시에도 들어가지 않았으며 중간에 몇몇 조선의 관리들이 그를 영접하러 나왔지만 천연두 소식을 이유로 이들을 단 한 명도 만나지 않았습니다. 이후 청나라로 귀환한 홍타이지는 볼모로 끌려온 소현세자 일행도 약 한 달이 넘도록 접견하지 않았는데 이 또한 천연두를 피하기 위해 그랬던 것으로 보고 있다고 합니다.